사 점 오 세대 국산 전투기 KF-21 보라매 최초 비행에 도전하는 칠월 넷째 주는 한국 공군의 퀀텀 점프 여부를 결정지을 운명의 한 주가 될 것으로 전망된다. KF-21 보라매 씨제 일 호기가 최초 비행에 성공하면 우리나라는 세계 여덟 번째의 초음속 전투기 개발 국가로 씨제 일 호기는 칠월 넷째 주 사천공항 내 공군 제삼 훈련비행단 활주로를 박차고 하늘을 나는 도전에 나선다.
우뚝 서게 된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체계 개발비만 팔조 천억 원, 이천이십육에서 이천이십팔 년 추가 무장 시험비만 칠천억 원 등 연구, 개발비만 팔조 팔천억 원이 투입되는 단군 이래 최대 무기 개발 사업의 승패가 다음 주 결정된다. 방위사업청과 카이에 따르면 씨제 일 호기는 최초 비행 시경 비행기 속도인 시속 약 사백 킬로미터로 약 삼십에서 사십 분간 사천 상공을 선회할 예정이다. 이 밖에 최초 비행 때부터 랜딩 기어를 올린 채 비행한 후 착륙 시 랜딩 기어를 내리는 시험을 할 가능성은 높지 않다. 하지만 랜딩 기어 작동을 포함해 무장을 탑재한 채 발사 시험을 할 가능성도 전혀 배제할 수는 없는 등 구체적인 시험 내용은 극비에 붙여진 상황이다. 방사청은 최초 비행에 성공할 경우 시험 비행 영상 및 조종사 인터뷰 등을 언론을 통해 공개할 예정이다. 정부와 군은 십오일 열린 제백사십오 회 방위사업 추진위원회에서 에프 삼십오 이 스텔스 전투기 스무 대가량을 추가 도입하기로 사실상 결정했다. 이십 대가 추가 도입되면 공군의 에프 삼십오 에이는 육십 대로 늘어난다. 이날 의결된 에프엑스 이 차 사업으로 공군의 노후 전투기 도태에 따른 전력 공백을 최소화하고 킬 체인 핵심 전력을 보강해 전방위 위협에 대한 억제력을 강화하는 한편 유사시 북한의 핵탄도미사일을 신속하게 무력화할 수 있을 것으로 방사청은 기대했다. 한국형 세축 체계의 한 축인 킬 체인은 선제 타격을 포함해 북한 미사일을 탐지해 요격하는 일련의 작전 개념을 가리키며 에프 삼십오 에이는 그 핵심 전력 중 하나로 꼽힌다. 이날 방추위 의결 내용과 군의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스텔스 전투기는 에프 삼십오 이 일종뿐이다. 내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총 사업비 약 삼조 구천사백억 원을 들여 에프 삼십오 이 이십 대가량을 추가로 구매할 것으로 예상된다. 다만 구매안은 사업 타당성 조사와 구매 계획을 통해 최종 확정된다. 에프 삼십오 에이 추가 도입안은 이천십팔에서 이천십구 년에 사업 선행 연구와 사업 소요 검증 등을 거쳤으나 이천이십 년 함정 탑재형 전투기 사업을 우선 추진한다는 이유로 미뤄졌다. 일각에서는 문재인 정부가 남북 대화 기조 속에 북한을 의식해 사업을 미룬 것 아니냐는 의구심도 제기됐으나 해군의 경항모 건조와 탑재형 전투기 기종 문제가 컸다. 그러나 전투기 노후로 인한 공군의 전력 공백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하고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이 날로 고도화함에 따라 에프 삼십오에이를 에프엑스 이 차 사업 기종으로 결정하고 신속하게 추가 도입을 추진하기로 정부와 해군은 올해 안에 사업 타당성 조사를 마치고 내년 예산에 반영하고 내년 초에 구매 계획을 수립하는 일정을 목표로 세웠다.
것으로 알려졌다.
한편 경항모 함재기 사업은 하반기에 소요 검증을 완료할 것으로 전해졌다. 경항모 함재기로는 에프 삼십오 비가 유력하다. 공군은 오는 팔월 중순에서 구월 중순 사이 호주 다윈 앵글리 기지에서 실시되는 다국적 연합훈련 피치블랙에 처음으로 참가한다. 케이에프 십육 개량형인 사 점 오 세대 케이에프 십육유 전투기 사에서 육 대와 케이씨 삼백삼십 다목적 공중급유 수송기 일 대를 보낼 계획이다. 특히 우리 전투기 이동 중 국산 공중급유기를 동원해 공중급유 훈련을 실시하기로 한 것으로 피치블랙 훈련이 처음이다. 호주 공군이 주관하는 피치블랙은 경년제 훈련으로서 올해 훈련엔 우리나라를 포함해 미국, 일본, 호주 등 십일 개국이 참가하는 등 다국적 연합훈련 참가를 강화하고 있다. 앞서 공군은 지난달 이십 일부터 이십구 전술개발 훈련 비행전대에서 한국군 단독으로는 최대 규모로 진행한 공중훈련인 이천이십이 전반기 소링 이글에 케이에프 십육 개량형인 사 점 오 세대 케이에프 십육유를 처음 투입해 훈련했다. 케이에프 십육유는 신형 에이에스에이 레이더로 교체됐으며 한국 공군 주력 에프 십오 케이에만 탑재 가능했던 지비유 삼십구, 에스디비 스마트 폭탄 탑재가 가능해져 사 점 오 세대로 전투기로 업그레이드됐다.